이제 트리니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게 또 무슨 공격이 있나? Area 3! 오. 맨날 이렇게 어떻게 정강이를 까는 모션이지? 이거 정권. 이거 어떻게 공격하라고. 하단이 정강이를 맨날 가르키고 아 진짜 이게 뭐야. 저는 까야 돼. 아이고, 캐릭터 잘못 골랐나? Yellow Ranger, Yellow Ranger, Yellow Ranger. 도를 믿으시나요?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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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요. 나에겐 도권이 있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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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아, 공격을 왜 이렇게 못하게 해. 아, 짜증나네. 아, 감자이나 하루 뒤지라고. 아, 진짜. 아, 씨발, 이걸 이따위로 디자인을 해놔. 씨발. 혹시 그 모션의 문제인 건지 몰라도 그 하단 공격이 참 안 맞네요. 리치가 안 닿아도 그냥 하단 판정을 받게 만들든지. 아, 쟤는 왜 이렇게 리치가 길단 말이야. 잠깐.
아, 일로와, 개년아. 일로와. 오씨, 보이지도 않아, 이거. 하하하. 어떡해. 아, Yes. 자, Billy 형. 한번 그 Billy 해링턴의 모습을 볼 때가 온 건가요? 정신없이 파워 Billy! Billy! 빌리진! 빵바지에서 얼빵한 형. 아, 진짜 그 Billy라는 캐릭터. 일로와. 아우, 칼로 때려? 새끼야, 너만. 오, 연타. 오, 좋은데. Billy 형 생각보다 괜찮네요. 아, 그리고 저거 박살낼 수 있는 거였어. 아, 그건 몰랐네. 아, 응가자세. <laughs> 응가자세. 칼로 찌르네. 이 새끼들아. 빠, 빠, 빠야.
역시 아무거나 먹는 Billy 형. 세상에. 박스 안에 들어있다고 무조건 한번 잡숴보시죠. 좋아. Power of Nerd! 토쿠의 힘! 굉장히 그 캐스 타입이었죠? 약간 제이슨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무도인의 약간 뭐 사범? 아니면 그 태권도장의 뭐 사범 그런 느낌이었는데요. 실제로 태권도를 하기도 하죠. 그 분명 카라테를 한다고 나오긴 하지만 차려가 일본어는 아니잖아요. 어떻게 따지고 보면 극진 가라테 또 똥싸에 맞는 거긴 한데, 아, 저 시계 봐라, 시계. 어? 어? 눈깔이다. 다이노 버클라! 오, 변신 Billy 형. 삼지창. 이야, 멋지다, 제 Billy 형. 역시 Billy 형이야. 나의 쿠킹 스틱으로 너 엉덩이를 내려주겠어. 스패츌라 같네요. 왜 이렇게 수월하지? 역시 Billy 형은 그 다른 게임에서도 좋았는데, 근데 이 게임은 왜 메가조드가 안 나온 걸까요? 어떻게 뭐야? 아, 뭔가 이상한 상상을 하게 만드네요. 어, 뭐야? 아, 저거 박살 못 내나 보네요. 아, 니 똥꼬가 내 똥꼬는 아니라는 건가? 아, 멋지면 슬라이딩 액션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네요. 스패츌라 타임!
오. 역시 Billy 형, Billy 형, Billy, Billy, Billy. 왜 다 그 레드레인저의 컬러 swap 같이 뭐 어쨌든 특색이 좀 없는 swap이네. 오. 어? 공격은? 아. 그럼 수영할 때는 공격을 못한다는 거야? 아이, 똥침하더니 매너 코드가 없구만. 아하. 아, 저걸 박살나야 되는 거군요. 오. 오, 오. 약간 닌자 가이덴 뭐 그런 느낌이고요. 닌자 용검전이라고 뭐 그렇게 나왔었죠. 처음으로 해보는 벽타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. 최초는 아닌, 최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. 어떻게 하란 말이야? 어? 어허. 끝. 자, 하수도에서. 아, 쟤네들 어떻게 하냔 말이야. 똥심하게. 아이씨. 잠깐만, 그냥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빠이빠이. 점프도 못하고. 맥주병이구만, 이 형.
아유, 짜증나. 호, jumping action! It's spatula time! 붙인 게 뒤집개로 맞아지! 하하. 죽방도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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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액션이 참. 아, 그럼 처음부터 그러면 레인저로 시작하지. 오케이. 좋아요, 좋아. 오케이. 저건 어떻게 딸 수가 없나? 아, 사워 그레이프야? 아, 대충 알겠네요. 다시 한번 돌아와야겠네요. 아이, 뭘 착지를 못하게 그렇게 만들었니? Blue Ranger! 만땅! 오, 눈 깔고 싸워야 되는군요. 일로와! 참치 눈깔! 참치 눈깔! 오. 뭐야 저거? 센 존재였나? 트리세라톱스 파워! 세이브를 일단 해볼까요?
후야. 디자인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. 보통 적을 지나면 데미지를 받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네요. 에? 아, True self야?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눈깔 눈깔 눈깔. 좀 메가조드 좀 한번 만져보자 이 게임아. 파워레인저는 그 재미로 보는 거지. 누가 레인저만 뒤들겨 패는 걸로 하니. 왠지 그 메가조드? 아니면 그 대수신 스테이지가 나올 것 같긴 한데. 잠깐, 이거 위치 어떻게. 왜 안 나? 참 이상하네. 아, 폭탄을 괜히 썼나? 아. 어? 끝? 오, 이겼다. Billy 형. Clear! It's morphing time!